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오늘 이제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급등했는데요. 바로 제가 며칠 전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제가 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요즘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상당히 좀 맞아 떨어지네요. 제가 대한거래 프로젝트 그 알래스카 프로젝트가 한번 올랐다가 다시 한번 이제 상법 개정안 이걸로 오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내일이에요. 내일이고 1980년대 초반 우리나라 증시가 생긴 이래 약 40년 만에 엄청난 변화이기 때문에 특히 외국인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올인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은 수급부터 한번 체크하고 이 상법 개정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상법 개정하는지, 가능성은 있는지, 포스코홀딩스는 어떤 수혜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할게요. 오늘 매우 중요한 지금 얘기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장부터 한번 볼게요. 오늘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미국장은 매일 떨어지는 가운데 국내장은 견조한 상승을 이어갔고요. 특히 이제 2차전지들 급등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바뀐 트렌드라고 하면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거의 대장주로 포스코홀딩스 5.9%, 코스코 DX 7.6%로 급등하는 모습이고, 최근에 제가 눌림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미친듯이 쓸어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제가 이제 두 번 매수를 드렸는데 포스코홀딩스는 처음에 3월 5일날 26만 6천원 1차 매수를 드린 바 있고요. 20% 수익이 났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놓치신 분들, 26만 6천원 놓치신 분들은 제가 10일날 30만 3천원 마지막 춤의 기회다, 눌림목 매수하세요 라고 했는데 오늘 5% 반등을 하면서 최적의 타이밍에 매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약속을 드렸죠, 이 부분을. 그래서 지금 아직도 텔레그램을 안 들어오신 분들이 계신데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같은 경우, 어제 같은 경우 보시면 어제 거두절미하고 아센디오 드렸잖아요. 예, 아센디오 드리고 9시 9분 오늘 이제 AI 의료 클리노믹스 두 개 드렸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아센디오 같은 경우는 어제 드렸는데 오늘도 상한가 가서 2710원 상한가 달성을 해줬고요. 단기로도 굉장히 좋은 수익이죠. 네, 쉽지가 않아요. 이틀 전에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2300원 이상 드렸는데 목표가 초과 달성해서 현재 60% 달성을 했고요. 축하드리고, 오늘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는 아침에 눌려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뉴스가 나와서 AI 의료 지출로 지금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것도 이제 내일 정도, 내일이나 모레 매도하면 돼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텔레그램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기존에 이제 포스코홀딩스도 드리지만 신규 종목도 드리니까 포스코홀딩스 신규 종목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잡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요건 그냥 간단하게 오늘 뉴스가 많으니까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참여 방법은 010-2864-8870이고요. 문자로 당기라고 보내놓으시면 포스코 주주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순서대로 초대가 가니까 오늘은 까먹지 말고 좀 초대를 문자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냐. 이 상법 개정이 내일 본회의 상정을 앞두고 있고요. 지금 야당에서 중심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될 가능성이 95% 이상이다. 왜냐하면은 야당이 몇 프로죠? 몇 석이죠? 자, 정치 얘기 아닙니다. 192석이에요. 그래서 아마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 상법 개정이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주주의 권리, 회사의 주인이 이 투자자인 주주와 그 다음에 회사를 이끄는 리더인 임원들, 그 다음에 회사의 손발 역할, 실질적으로 회사에서 일을 하는 근로자, 세 어떤 주체의 어떤 이익을 모두 대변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이 전혀 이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국회에서도 이렇게 나가는 거고, 또 이제 보시면은 부동산 자가 비율이 1600만인데 주식이 지금 주식이 얼마냐면 1500만 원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예전처럼 주식이 국민 일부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노후 대비를 국민연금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도 연금 받고 살아야 되는데, 나중에 posco홀딩스 배당이 올라서 궁극적으로 지금 연 10,000원 가는 거를 분기배당으로 연 2만원, 3만원, 5만원 이렇게 간다 그러면 지금 사신 분들은 연수익이 10년 뒤에 20% 30% 될 텐데, 그러면 훌륭한 노후 대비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국민연금 가지고는 답이 없기 때문에 결국 국민연금도 세금으로 메꿔줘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매우 적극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지금 외국인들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오늘 거래소와 코스닥 선물 모두 매수하면서 상법 개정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제가 얘기를 해보니까 아유, 속는 셈 치고 한번 40년 만에 변한데 기대를 가져본다라고 합니다. 내일 아마 개정이 되게 되면 폭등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이런 거지 같은 뉴스가 있어서 그래요. 자, 하루아침에 껍데기만 남았다. 한국 주식은 발목을 잡는 공포의 중복상장이다. 아주 그냥 지긋지긋하죠. 자, 5년간 중복상장했던 77개의 모회사 주가를 찾아보니까 무려 72%가 하락을 했더라. 그래서 이거 왜 이 짓거리를 하는 건가 봤더니만 지금 다 하락하는데 결국은 뭐예요? 자, 주요국 중복상장 비율을 보면은 그렇게 물적 분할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약 올리듯이 최근에 현대차에서 인도 상장했고 LG에서도 인도 상장하고 아주 요번에 또 CJ에서도 LG 상장해요. 자, 우리가 가게를 차렸는데, 자, 가게가 대박이 났어요. 매출이 한 10억 나왔어. 그래서 10억, 그러니까 순이익이 10억 나왔어요. 그래서 투자자인 우리 주주한테도 30%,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억을 매년 줘야 되는데 갑자기 이 아이스크림 이 가게 안에 히트 상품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이걸 떼내고 이거는 너 안 줘 하면서 이 순이익이 10억이 나는 거를 3분의 1 토막 3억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1억만 가져가는 거죠. 이런 거지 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복상장이 18.4%예요.
미국 주식에 비해서는 몇 프로인지 아세요? 무려? 무려 거의 약 57배인데 60배, 60배. 이런 쓰레기 같은 장에 누가 장기 투자를 합니까? 그러니까 옛 어른들 말씀에 주식 투자하면 패가망신한다. 틀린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이 나라의 발전이 있냐고요. 우리도 중국이나 일본처럼 부동산 몰빵하다가 나라 경제 파탄나고 그때 가면 울 겁니까? 실업률 뭐 중국은 지금 청년 실업률이 48%가 돌파해서 나라에서 지금 발표도 안 하는 지경이고, 임대료 계속 올라가지고 지금 자영업자 다 폐업해가지고 한 달에 8만 명씩 폐업하는데 이게 지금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우리나라는 과연 소수의 부자들 100억 이상 가지고 있는 소수의 부자들만 위한 나라인지 대기업 회장들만 위한 나라인지 되묻고 싶네요. 어쨌든 정치 얘기를 떠나서 이렇게 거지 같은 짓거리를 하고 최근에 해외 상장, 중복 상장을 피하려고 꼼수로 또 해외 상장 다 해버리니까 현대차, 그래서 이 현대차가 이렇게 하고 나서 현대차 주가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그냥 제가 없는 얘기를 지어내는 게 아니고 한번 볼게요. 자, 현대차 보세요. <laughs> 중복 상장 하고 나서 진짜 이게 솔직히 주식입니까 이게? 무슨 사람 약 올리고 사기치는 거지. 이게 현대차 이렇게 잘 나가고 판매량이 좋으면 뭐합니까? 1년에 3, 40억씩 벌면 뭐예요? 어떻게 하면 주주 뒤통수 칠까? 그거 궁리만 하면 회사 아주 그냥 오만정이 다 떨어져요. 예, 그래서 이번에 상법 개정을 안 하면 답이 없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이제는 우리나라가 중진국이라고 아무리 우겨봤자 선진국인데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중대재해법 한 것처럼 우리가 소방법 강화하고 중대재해법 강화를 왜 합니까? 자, 허술하게 하면 사람이 자꾸 죽어나가는데 그러면 언제까지 건설비 좀 아끼려고 사람 죽은 거 봐줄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그 성장한다고 거짓말하면서 개인들 피 빨아먹는 개인 투자자가 1,500만 명에다가 주식 투자 자금이 지금 1,000조 가까이에요. 해외 투자까지 다 하면은 1,000조에 10%면 100조인데 이제는 더 이상 좌시할 수가 없다. 예, 우리나라도 이제 구멍가게도 아니고 엄연한 선진국인데, 자, 미국까지는 아니더라도 오히려 중국보다도 못한 이스라엘 같은 제도를 지금이라도 반드시 손봐서 우리나라는 중국 비율을 높이고, 제가 더 충격적인 말씀드릴까요? 우리나라 10개 상장하면 10년도 아니, 100년도 아니고 10년 뒤에 몇 개 남는지 아세요? 상폐가 20%예요. 이런 거지 같은 장에 누가 아파트 사지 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20%. 20%는 상폐야, 20%는 분할 상장이야. 그러면 반은 일단 쓰레기 같은 거고 반만 가지고 해야 돼요. 아파트로 치면은 어디 무슨 저기 무슨 뭐 돌산 같은 거 그린벨트 가지고 지금 투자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이런 거지 같은 제도에서 제도가 안 맞춰주면 어떤 사람이 장투를 하고, 그렇다고 미국처럼 무슨 장기 투자하면은 배당소득세 인하가 있나 아무것도 없잖아요. 물론 지금 이제 천천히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변화는 지금 40년 만에 큰 변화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실적이 나왔는데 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변화는 지금 40년 만에 변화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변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냐? 성적은 부진한데, 자, 알래스카 프로젝트, 세계 최초 고망간강, 그 다음에 상법 개정. 그래서 지금 상법 개정 되게 되면은 일단 포스코홀딩스는 자사주 소각에 탄력을 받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저희가 지금 매일 주장하고 있고 제가 1인 시위 가면서 주장하고 있는 이런 것들, 그리고 일본하고 같이 프로젝트가 빚을 말하기 때문에 최소 저는 60만원, 슈팅 나오면 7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그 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모두 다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래서 텔레그램 초대는 010-2864-8870 단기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제 알래스카 프로젝트 그거 제가 자료 준비했죠. 요거 그냥 거두절미하고 짧게 말씀드릴게요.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신사업 IR 자료, 글로벌 파트너십 수주 진행, 매수매도 목표가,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적어놓고 응용부자 다 적어놨으니까 이 두 가지 모멘텀이잖아요. 상법 개정과 고망간강 프로젝트니까 요거 참여하실 분도 똑같은 번호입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꼼꼼하게 보시고 내가 중장기로 가져갈지 단기로 내가 뭐 45만원, 50만원에 매도할지를 자료를 한번 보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그래서 보시면 아주 시원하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 내일 자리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어디예요? 32만 3천원 라인 돌파하면 어디까지 가나요? 지금 37만 5천원까지 매물대가 아예 없기 때문에 내일 32만 3천원 돌파 여부를 주목하시면서 중장기로 보실 때는 제가 말씀드렸죠. 자, 1차 목표가 40만원, 2차 목표가 60만원 제시해드리는데 여기서 오버슈팅이 나온다, 상법 개정 된다, 70만원까지도 올해 바라볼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상법 개정 될 때까지 내일입니다. 내일. 그래서 내일 저희가 정보를 드릴 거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일단 70만원 갈 때까지 배그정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